만져보셔도 전혀 지장 없으실 겁니다.
오늘은 희귀 애완동물에 빠지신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제 이름은 김영대고요. 경기도 수원에 있는 뉴런 DMZ 그리고 거미랑에서 근무 중인 매니저 겸 직원 이렇습니다. 여기에 sandfish ocellate skink가 있어요. 얘네들의 이름이 sandfish인 이유는 물고기가 바닷속 헤엄하는 것처럼 모래 속에서 헤엄치듯이 이렇게 지나다녀서 그런 겁니다. 이렇게 이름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지만 ocellate skink도 똑같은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모래 속에서 헤엄치듯이. 얘네들은 이 안에 숨어있는 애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 안에 적어도 20마리 넘게 들어있습니다. 여기 blue tongue skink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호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한국에는 길고양이가 되게 많듯이 호주에는 이 친구가 되게 많거든요.
길거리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 나라 길고양이처럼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를 뒤지고 다니잖아요. 걔네들이 그런 역할입니다. 호주에서. 여기 이쪽 보시면은 Prasina lizard라는 친구들인데 얘네들이 보시면은 네, 되게 좀 우아한 종이에요.
오, 저기 있구나.
얘네들 꼬리도 되게 길고 발색도 이뻐가지고 진짜 정글처럼 꾸며놓고 키우시면은 좀 더 관상적으로 되게 좋습니다.
아, 예쁜데 색깔이? 얘는 습기가 차 있는 이유는 뭐예요?
양서류 자체는 애들이 수분이 좀 많아야지 호흡도 가능하고 또 피부가 촉촉해야지 살 수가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좀 더 습하게 유지하는 편입니다.
아, 여긴.
이쪽으로 보시면은 또 양서류인데요. 이 친구는 두꺼비입니다. Smooth side toad라는 친구고 국내에서 볼 수 있는 두꺼비와는 다르게 좀 더 깔끔하고 귀여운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떤 친구인데 보시면은
오.
오, 점프할 것 같아.
네, 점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들의 특징으로는 사람 얼굴만하게 클 수 있는 그런 성장성을 가지고
네.
오.
아, 그래요?
있습니다.
지금 그럼 다 큰 게 아닌가 보네요?
지금은 정말 아기인 것 편입니다.
한번 들어볼 순 없어요?
괜찮습니다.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우와!
한번 쓰다듬어 주세요.
무서워하긴 하는데.
어휴, 어휴.
요거는 firebelly newt라고, 네, 맞습니다.
물속에 있네요, 얘네들은.
도롱뇽이에요. 중국 쪽에 서식하는 친구들이고요. 이 친구들은 일단 4,000원이라는 저렴한 분양가를 갖고 있어가지고 그냥 구경 오셨다가 자주 가져가시는 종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거.
이 중에서 좋아하는 거면은 저는 카멜레온.
카멜레온 여기 아직 소개 안 한.
저게 veiled 카멜레온이라는 친구들인데요. 국내에서 만나볼 수 있는 친구들 중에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하고 가장 구하기 쉬운 카멜레온 친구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오,
그만큼 키우기 쉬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카멜레온입니다.
카멜레온 하면은 색깔 변한다고.
근데 그 친구들은 팬서 카멜레온이라고 하는 고가의 카멜레온이고요. 근데 팬서 카멜레온이 여기 암컷이 한 마리 있긴 한데요. 요 위에 있는 요 친구인데 알고 계시는 파란색, 빨간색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런 알록달록한 카멜레온은 팬서 카멜레온의 수컷입니다.
아, 암컷은 또 아니구나.
지금 보시면은 별로 안 나와 있는 요게 전부입니다.
오.
얘네들은 보통 뭘 먹나요?
어떤 친구들인 간에 파충류, 양서류, 절지류 저희는 거의 다 귀뚜라미 mealworm을 주는 편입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이만큼 커가지고 배를 이만한 귀뚜라미 하나로 채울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큰 친구들은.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 큰 쥐를 주긴 하는데요.
아, 네.
나머지 애들은 다 mealworm이랑 귀뚜라미를 줍니다.
이쪽은
거북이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수생 거북이고요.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진짜 작다.
수생거북이라는 건 이제 물 안에서만 사는 거북인 거예요?
네, 물에 살긴 하는데 물 안에서만 살 수는 없고요. 육지 같은 거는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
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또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입문종으로 이제 가장 많이 찾아가시는 leopard gecko라는 친구들이에요.
오, 나 얘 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얘도 leopard gecko인 거예요?
네, 다 같은 leopard gecko인데요.
약간 알비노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알비노는 몸에 검은색 그러니까 색소가 결핍된 친구라서 눈이 검지가 않아야 돼요.
네. 아, 그러네.
근데 이 친구는 검해서 엄연히 따지면 알비노는 아닙니다. morph라고 해서 되게 다양한 유전 형질에 따라서 몸의 발색이 다르게 나옵니다. 이 친구들은 좀 작은 친구들이고 이렇게 큰 친구들이 있는 거죠.
아, 엄청 커.
Leopard gecko 성체입니다.
오. 그 수명은 보통.
네, 수명은 10년은 삽니다.
오래 사네.
이쪽에 보시면은 볼 파이썬 친구들인데요.
아, 뱀이구나.
얌전한가요?
네, 볼 파이썬은 되게 순하고 겁이 많고 예민한 편입니다. 볼 파이썬이라는 이름 자체가 위협을 받고 했을 때 이렇게 툭 치면은 숨는, 그래서 볼 파이썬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
파이썬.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볼파이톤 아직 더 클 겁니다.
얘는 다 큰 거예요?
이게 준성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목이 약간 목에 힘을 줬는데 어떡하나요?
음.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절대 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관찰하는 겁니다. 이 친구는 볼 파이썬이랑 다르게 좀 얇은 체형을 갖고 있어요.
오. 소리 나.
오,
이제 자기 건들지 말라고 꼬리를 털어서 바닥을 치는 행위입니다.
근데 왜 건드리셨어요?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화나면 어떡해요?
화나면 이 친구들은 진짜 화나면 물 수도 있는데요.
아, 그래요?
지금은 물려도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진짜 까맣다, 근데.
이름부터 black king snake니까요. 얘네들은 콘 스네이크인데 기본적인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얘 좀 성격이 있는 거죠?
오,
아닙니다. 볼 파이썬 같은 애들은 이제 살짝 체형이 뚱뚱하잖아요. 이 친구들은 체형이 좀 얄쌍한 편이라서 이렇게 잘 움직이는 편입니다.
얘.
대신 네, 순하긴 합니다.
다 순하다고 말씀하시네요.
먹이 먹을 때만 조금 사나워질 거예요. 이쪽에 이제 crested gecko라고 입문자분들이 되게 쉽게 가져가실 수 있는 종이에요. 쉽게 가져가실 수 있다는 말씀은 좀 기르기 어렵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파충류를 키우시다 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먹이로 귀뚜라미나 mealworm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crested gecko 같은 경우에는 사료를 주고 키울 수 있는 종이라서 좀 더 메리트가 있을 겁니다.
아, 그러니까 mealworm이랑 귀뚜라미를 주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키울 수 있는 종이구나.
맞습니다.
근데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얼굴이?
네, 이 친구들은 또 leopard gecko랑 다르게 벽에 붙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점프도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오.
귀여운데?
아, 혹시 이분은
네. 이분으로 설명드리자면 이제 악어 거북이라는 친구인데요. 치악력이 상당히 강한 거북이 중에 한 마리입니다. 살아 계십니다.
잘 살아 계시는 중이죠?
예, 맞습니다. 이 형님한테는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게 잘못하면은 이거 입에 물렸다가는 손가락이 잘려나갑니다.
나이가 어떻게?
정확히 추정은 어렵지만 이 친구가 앞으로 배로는 더 커져야 되거든요. 5년에서 8년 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거북이는 오래 살지 않아요?
네, 거북이는 대충 수명이 못해도 40년에서 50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네.
귀뚜라미랑 mealworm. 근데 얘네들은 되게 순한 것 같은데.
일단 귀뚜라미는 성충이 돼야지 날개가 나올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전까지는 날개가 보시면은 지금 하나도 없어요. 날개가 없어서 날지 못하고 점프를 해야지 나올 수 있는데, 계란판을 이렇게 낮게 두면 상관이 없고요. 계란판을 간혹 가다가 실수로 이런 식으로 두시면 요거는 점프해서 나올 수 있는 거죠.
어우, 실수하지 마세요.
그리고 테구라고 있어요. 도마뱀이고요.
네, 요런 도마뱀인데요. 이 친구들 좀 더 크면 요 크기로 클 거예요.
오, 막 달려드는데요?
오,
어떡하죠?
요거는 괜찮으신 게 배고파서 그런 겁니다. 이 친구들은 성장을 꼬리 길이 포함해서 1.5m까지 할 수 있는 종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벌레 하나하나 먹여서 배를 채우기보다는 그냥 큰 쥐 같은 거 먹여서 배 채울 수 있는 종이 이 친구들 컸을 때입니다.
아,
아까 leopard gecko, crested gecko와 더불어서 또 입문종으로 되게 많이 데려가실 수 있는 종이 bearded dragon이라는 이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 역시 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사람한테 적대적인 모습은 저는 아직까지 본 적은 없습니다.
심장 뛰는 건가? 숨 쉬는 게 더 보이는데.
숨 쉬는 겁니다.
보이네.
여기부터 그냥 밑에까지 다 거북이에요. 한 장마다 이제 각각 다른 거북이들이 들어있는 거고요.
아, 육지 거북이인 거죠?
네, 육지에만 사는 친구들입니다.
아, 어떤 매력이 있나요, 거북은?
일단 저는 어릴 때도 저런 수생거북을 많이 키웠어서 걸어다니는 거북이를 본 것만으로도 좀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귀엽다. 어떻게 잡아야 돼요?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절대 물 일도 없고요.
오, 목이 나오네.
이제 위협을 느끼면은 이 친구들이 조금 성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leopard 육지거북이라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은 조금 많이 예민할 거예요.
오, 들어간다.
네, 이렇게 숨어버려요. 밥을 먹다가도 푹 숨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 종이에요. 이 친구는 이제 방사거북이란 친구인데 해외에서 좀 들여오기 자체도 쉽지만은 않은 종이고요.
근데 700이나 하는 이유가 뭐예요?
아무래도 희소성 때문이죠.
아, 많이 없어서.
구하기가 쉽지는 않은 친구니까. 여기는 이제 방사장인데요. 이 친구는 또 알다브라 육지거북이라는 친구예요. 이거들도 되게 인기 많은 종이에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크게 자라는 육지거북이에요. 이거에 한 10배는 더 클 겁니다, 앞으로.
오, 간다.
솔직히 속도가 느린 편은 아닙니다, 거북이라고 해서.
그쵸. 거북이가 느린 거는 편견이에요.
아, 혹시 별명이 거북이시죠?
아니요, 돼지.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절지류로 넘어왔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자체는 절지동물이 있는 공간이 부스인데요. 타란튤라, 지네, 전갈 이렇게 있습니다. 이쁜 친구들 위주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예쁜 친구.
관상용 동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보여드릴 수 있는 친구들이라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좀 화려한 발색을 가지고 있는 Antilles pinktoe라는 친구입니다.
타란툴라가 독이 있는 종이 있고 없는 종이 있는 건가요?
아니요, 모든 절지동물은 웬만하면 독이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은 독을 다 빼고 하는 건가요?
아니요, 독은 다 있는 상태죠, 그대로. 저희가 뺄 수는 없어요.
근데 만져도 돼요?
제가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원래는 권장되진 전혀 않죠.
혹시 물리신 적은 없어요, 그러면?
물린 적 한 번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영화 같은 데 보시면은 되게 무서운 이미지 갖고 있고 물리면 뭐 죽는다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해봤자 얘네들은 꿀벌 정도의 독을 갖고 있어서 한 2시간 아프고 맙니다.
네. 네.
통증 자체는요.
아.
이 친구는 이제 핑크풋 골리앗이라는 친구인데요.
골리앗. 이름부터가.
맞습니다. 골리앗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엄청 크게 자라는 종이라서 국내 혹은 해외에서 다 인기가 많은 종입니다. 지금은 아직은 어린 친구인데 나중에 다 크면은 25cm까지 큽니다.
와, 털이 되게 색깔이 예쁘다.
길이상으로. 발이 핑크풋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발이 분홍색이라서 핑크풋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털도 되게 복실복실한데 얘네들이 또 특징으로는 위협 같은 걸 받으면 엉덩이를 긁어서 털을 털어요. 그럼 엉덩이에 있는 털들이 털리면서 공중에 퍼져나가고 이게 사람 몸에 닿으면은 간지럽고 따갑고 합니다. 이 친구들의 방어 수단입니다.
우와, 우와,
오, 얘는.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우와.
이름은 부티 사파이어 오너멘탈이라는 친구입니다.
사파이어 색깔이 있네요, 진짜로.
맞습니다. 이름이 괜히 붙여진 게 아니죠.
색깔이 근데 진짜 예뻐.
오,
이런 발색을 가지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화려한 발색 이런 거는 이런 친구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더 크죠, 얘네들도.
이 친구들은 15cm까지 클 겁니다, 최대. 근데 이게 거의 다 큰 거긴 해요. Golden blue leg baboon이라고 이름에 걸맞게 몸은 좀 금색을 띠고 있고요. 다리는 파란 색깔을 띠고 있는.
요거 옆에 있는 거는 탈피를 한,
맞습니다. 탈피 껍질입니다. 이거. 탈피를 하면서 이제 성장을 하는데요. 탈피를 할 때마다 크기가 요만했던 게 요만하게 커져요. 뻥튀기 하는 맛이 되게 보는 맛이 있습니다. 또.
아, 점점 커지니까.
맞습니다. 로즈 헤어라는 타란툴라인데요.
로즈 색깔이 있네요.
맞습니다. 보통 이름은 외형에 따라서 조금 붙여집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다리 개수 세신 거예요.
네.
다리는 총 8개가 있고요. 이 안에 별도적으로 2개의 다리가 더 있어요.
그러네?
네, 요거는 이제 식각이라고 부르는데요. 수컷 친구들은 여기에 외부 생식기가 생겨요. 여기에 보시면 아까 그 친구랑 다르게 앞에 뭔가 콩 같은 게 하나씩 달려있죠.
두 개가 고환이네요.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암컷이랑 짝짓기 할 때 요거를 생식기에 넣어가지고 정자를 주입하고 그렇게 짝짓기가 진행되는 식입니다. 만져보셔도 전혀 지장 없으실 겁니다.
그냥 올려만.
네.
어때요, 느낌이?
숨을 안 쉬고 있는데요?
바닥에 숨어서 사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 안에 보시면은 네, 안에 굴을 파고 삽니다.
얘는 아예 집을 팠네. 오!
뽑혔다.
네, cobalt blue라는 친구입니다.
우와, 색깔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네.
되게 화려한 발색을 가지고 있어요. 독을 가진 거미 친구들이.
근데 매력이 있는 것 같아.
무조건 사람 보면 물겠다고 달려드는 정도 아니고, 고양이 강아지처럼 매번 밥을 주고 똥을 치워주고 그래야 되는 친구들도 아니고, 그냥 흙과 이런 사육통, 먹이만 있으면 되는 친구들이라서 되게 간단하게 키우실 때 되게 좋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
아, 얘는 크다.
예, 이 친구들도 엄청 큰 종이에요. Xenesthis 뭐 이렇게 부르는데요. 그 중에 속해 있는 브라이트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끝에 빨간 색깔 털이 각모라고 부르거든요. 이 털이 이 끝에 몰려 있다는 거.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죠. 그 거미 밥 먹는 거 보여드리는 것도.
왜 놀래지, 근데?
타란툴라는 눈이 달려있긴 하지만 거의 안 보이니까 진동으로 감지를 해요. 먹이인 거를 감지하고 이렇게 가져다가 잡아먹는 거죠.
혹시 그럼 여기 몇 종 정도 취급하고 계세요?
종류로는 50개의 종은 넘을 거예요. 타란툴라가 번식할 때 알을 낳고요.
네.
알 안에서 혹은 알 밖에서 님프라고 해서 알에서 눈 살짝 달리고 다리만 조금씩 튀어나온 모습이 있어요.
네.
근데 거기서 이제 한 번 더 탈피를 하면 spiderling이라는 상태가 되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그 상태입니다. 이제 이 친구들을 한 번씩 더 탈피를 하면 이제 유체가 되는 거예요. 그때는 분리를 하고 먹이를 먹이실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입문하실 때 되게 많이 입양하시는 orange baboon이라는 종인데, 이 친구들은 발색도 화려한 편이고 먹이도 잘 먹어서 되게 잘 큽니다. 그래도 아직 어린애입니다.
그 다음 소개해 주실 거는?
네, 그 다음에 정갈인데요.
습게형 전갈이고요.
우와, 실제로 처음 봐. 꼬리를 바짝 세웠는데 괜찮나요?
건개전갈 친구들은 주 공격 수단이 꼬리로 이게 쏴가지고 독을 주입해가지고 공격을 하고요. 습게전갈은 독이 조금 약한 편이에요, 걔네들보다. 그래서 보통 집게로 잡아가지고 먹이를 이게 먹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아,
친구들은 아까 방금 보여드린 친구들보다 좀 더 큰 친구예요. 황제전갈이라는 친구고요.
얘도 습게네요.
맞습니다.
집게로 공격하는데요?
성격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냥 그저 자기를 방어하기 위함이고요.
아.
사람을 굳이 쏜다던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지네가 먹이 먹을 때만큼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들은 보시면은 다리가 엄청 많잖아요.
네, 그쵸.
근데 요 안에 먹이를 떨궈주는 순간 그 엄청 많은 다리로 달려가가지고 또 그 많은 수많은 다리로 덮쳐가지고 먹기 시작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요게 아까 거미나 혹은 전갈한테서 볼 수 없던 박력이죠. 만질 수 있거나 혹은 고양이나 강아지처럼 애교를 떠는 그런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관상을 하는 게 가장 큰 재미입니다.
그쵸.
일단 이런 동물들, 흔히 접할 수 없는 동물들의 매력에 빠져서 그 일을 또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부산에서 수원으로 내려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취미생활을 더 재밌게 더 크게 하고 싶어서 부산에서 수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취미생활을 위해서 직장도 얻고 직장을 얻기 위해 이사까지 하신.
유튜브 같은 미디어를 통해서 파충류 친구들은 되게 많이 인기가 있어졌어요. 일반인분들도 쉽게 접하게 되시고. 근데 제 목표는 이제 타란튤라 같은 절지동물, 어떻게 보면 되게 매니아들이 즐겨하는 이 취미를 좀 더 많은 분들이 접할 수 있게 제가 만들고 싶습니다.
네.